그래서 오늘 이렇게 뭐 그 스왓 분석을 해봤는데 저희 그 캡틴들이 또 모여서 스왓 분석 내용을 가지고 다시 TOWS 전략을 좀 짰거든요. 어, 가지고 있는 강점과 기회를 살려서 어떤 것들을 우리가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얘기도 나눴죠.
네. 국외에서는 한류 때문에 어, 한국인에 대한 호감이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저희가 케이씨이라고 Korean Culture Experience 이런 활동을 통해서 접촉점 동원하는 데에 우리가 말씀드린 것처럼 후속 온라인 모임이 있는데 어, 사전에 이제는 그것을 이용해서 사전에 계획을 한 다음에 더 활성화시키고 강화할 수 있도록
음, Experience. 음. 음, 그 이외에 또 현지 멤버들이 한국에 방문했을 때 방문한 친구들과의 의미 있는 그런 시간들, 어, 뭐 엠티를 같이 계획을 한다든지,
one day class 이런 것처럼 one day 양육 이런 것을 열어서 그런 우리의 양육 가치들을 같이 나눠볼 수 있도록 시간을 마련했으면 좋겠어요.
음, 음, 그리고 수련회, 뭐 예비교사 수련회라든지 뭐, 뭐 날짜가 된다면 겨울 수련회라든지, 어, 조금 더 더 적극적으로 나간다면 이제 저희들이 어, 진행하고 있는 캠퍼스 아웃리치에, 아웃리치에 직접 초대하는 어, 그런 적극적인 어, 부분들도 저희들이 고려해 볼 수 있는 어, 어,
그 현지인 멤버들과의 멤버십 쌓는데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어, 그럼 이번에는 에스티 전략, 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런 강점을 통해서 우리의 갖고 있는 어떤 어려움, 또 위협이 되는 부분들을 극복하기 위한 그 차별화 전략으로 어떤 얘기들이 좀 나왔었나요?
캡틴을 할 수 있는 음, 좋은 교사진들이 있잖아요.
네.
겨울방학 일정이 다들 제각각이다. 그 일정을, 국가별 일정을 한 번에 다 출발하지 않고 캡틴에게 맞춰서 좀 변동할 수 있도록.
음. 저희들이 맞춤형 일정을 좀 짜볼 수 있다. 이제 그런 얘기가 되겠죠.
네,
그래서 올해도 그렇게 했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어, 우리가 타 공동체와의 그런 관계, 견제받는 부분에 이제 해결 전략들이 나왔었나요?
저희가 우선 직접 만나서 음, 대화와 교제 시간을 가지면서 좀 신뢰를 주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했고, 어, 그 신뢰를 주는 음, 도구 중에서 저희 템이나 각자 교회의 홍보물, 홈페이지를 소개해주는 방법을 얘기해 보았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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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런 약점을 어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런 좋은 환경들을 통해서 극복할 수 있는 전략들을 좀 생각을 해봤는데,
음, 홍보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이제 해외에 멤버들이 구성되어 있으니까 현- 현지 멤버들을 활용한 홍보물을 제작하는 것에 대해 생각해 보았고요.
음,
또 그리고 또 저희가 전국적으로 멤버들이 떨어져 있어서 팀빌딩을 하는 게 어려움이 있었어요. 그래서 온라인 모임을 통해서 팀빌딩을 하는 것을 제안해 보았습니다.
음, 음, 음.
선생님, 근데 온라인 모임으로 팀빌딩 좀 잘 안 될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음, 네. 음,
그래서 잘 모였으면 좋겠는데.
음, 음,
그래서 캠퍼스별로 팀 구성을 하는 건 어떨까?
음, 그것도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괜찮을까요?
어, 그러니까 훨씬 더 이렇게 긴밀하게 만날 수 있는 장점이 있잖아요.
네.
어, 온라인 그런 후속 모임이라든지, 뭐 방학을 통해서 오프라인 후속 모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 템 스피릿이나 템의 어떤 가치들을 전수해주고 공급하는 그런 문제들을 조금 극복해보자. 이제 그런 얘기들도 좀 나왔죠. 일 세대들만큼은 우리가, 어, 양육을 해주자. 또 마지막으로 이제 더블유티 전략인데, 어, 우리가 가장 이제 취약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위협이 되고 있는, 어려움이 되고 있는 부분들을 우리가 어떻게 좀 잘 방어해내고 또 우리가 최소화해 나갈 수 있을까?
네. 응급상황 시 대처에 대해서 그게 가장 위- 위협적인 것 중에 하나였거든요.
음, 음, 그 가자마자 이제 보면은 하루 이틀 정도는 적응하는 시간들을 사실 갖잖아요. 그러니까 비행기 타고 와서 좀 피곤하고 이제 그러니까 캠퍼스도 좀 뭐 사역하기 전에 방문해 본다든지 그런 기간에 이제 좀 우리가 응급 상황들을 해결할 수 있는 곳을 미리 사전에 한 번씩 좀 다녀오는 걸로 어 좀 해보면, 그전에는 그냥 전화번호 정도나 연락처 정도만 이제 알아뒀다면 적극적으로 이 부분들을 좀, 어, 적응 훈련에 넣어서 해나가면 좋겠고, 이 사역들을 진행하면서 겪는 어려움 중에 하나는 리더진들을 이렇게 세우는 거에 대한 어려움들이 좀 있었거든요.
네. 더 적극적으로. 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얘기들이 좀 나왔나요?
일단 저희가 어, 캡틴, 팀장, 리더진들을 콜링하는 것을 시기를 좀 더 앞당기고 이렇게 적극적으로 콜링할 하는 것.
음, 음, 음. 뭐, 그뿐만 아니라 팀원들도 마찬가지로 조금 더 이제 경험이 있는 분들은 또 이렇게 더 적극적으로 초대하는 걸로.
네.
음.
이제 향후, 어, 저희도 이제 또 캠퍼스아웃리치 이제 진행되면서 여러 가지 소식들 또 나누도록 할 테니까 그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또 여기서 인사할까요?
네, 캠퍼스아웃리치 많이 지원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